안녕하세요 여러분, 록스입니다. 오늘 할 DIY는요, 구독자분들이 많이 원하셨던 2열 시거잭 요 DIY를 할 건데요. 저희 IT컨비니언스 옵션이나 테크팩 옵션이 있으면 여기에 220V 이렇게 단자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200W까지 밖에 안 되고, 요것도 그렇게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시거잭보다 USB 타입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장착해 보려고 합니다. 요 소켓을 제가 구입을 했는데요. 요 뒤에 이렇게 돼지코 모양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요 배선을 바로 넣어서 저희 시거잭에다가 연결을 해줄 건데요. 앞에 시거잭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면 차량의 퓨즈박스 ACC와 접지로 좀 연결을 해주시면 좋고요. 저처럼 이렇게 시거잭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바로 앞에 시거잭에서 선을 따와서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는요, 요 두 가지랑 그리고 요 크기가 29mm더라고요. 제가 산 거는. 근데 없어서 28mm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걸로 구멍을 뚫어주고 연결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만 하시면 ACC에 연결하든 시거잭에 연결하든 그 방식 두 가지니까요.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일 처음 중요한 게 여기 있는 짐이나 콘솔 안에 있는 짐들을 다 빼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다들 아시겠지만 처음에 기어봉 먼저 뽑아줘야겠죠. 사이드 브레이크를 잘 잠그시고 Shift Lock Release 버튼을 누르시고 R, N에다가 이렇게 기어를 옮겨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빨이 나가지 않도록 <laughs> 조심히 기어봉을 뽑아주세요. 저는 많이 뺐기 때문에 좀 이렇게 힘을 많이 안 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좀 힘들 겁니다. 이렇게 뽑아주셨으면 요 패널도 한번 빼주셔야겠죠. 차마다 조금은 다를 거예요. 그래서 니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헤라를 이용해서 빼주세요. 저는 많이 뺐기 때문에 헐벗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주시면 분리는 간단합니다. 네, 이제 요 시거잭을 연결할 거니까요. 요 시거잭이 필요한 요 트레이 쪽을 드라이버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 트레이를 빼주시면 여기에 요 커넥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커넥터를 이렇게 세 개만 연결된 거 세 개만 빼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거잭에 빨간색, 검은색 있거든요. 그래서 빨간색은 빨간 선, 검은색은 검은 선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요 앞부분, 요 전체를 탈거를 해줘야 되니까요. 요것도 한번 탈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 앞부분도 이렇게 손을 넣어서 여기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빼주시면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고정핀, 여기는 이제 보이시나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저기는 동그란 구멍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동그란 거를 이렇게 넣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 고정핀 두 개를 넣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탈거를 양쪽을 똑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나사 하나가 있어요. 여기도 나사 하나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풀어주실 땐 양쪽 다 풀어줘야겠죠? 네, 그리고 2열 이쪽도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나사로 고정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도 이렇게 의자를 당기셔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콘솔 트레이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 홈을 이렇게 제껴서 들쳐주시면 이렇게 복스 두 개가 있거든요. 10mm 요거를 풀어서 바로 이제 요 가운데 콘솔 쪽을 탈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복스 자리가 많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티복스가 있으시면 좋고요. 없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고생을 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풀면 이렇게 손으로 풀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조심히 이렇게 빼주세요. 뒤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면서 이렇게 단자 하나가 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이렇게 뒤로 해서 빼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검정 테이프, 그러니까 우리 절연 테이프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 위에 한번 흡입 테이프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배선 마무리는 됐고요. 한번 트레이랑 이제 조립을 해보면서 그 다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조립의 역순으로 이렇게 잘 나사가 안쪽으로 빠지지 않게 잘 조여주세요. 뒤쪽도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양쪽에 다 있으니까요. 양쪽 꼼꼼하게 잘 조여주세요. 네, 이제 콘솔 트레이를 마지막 마무리만 해주면 끝납니다. 잡아주시고 딱 이렇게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기어봉을 마지막으로 넣어주시고 마지막 아래만 깔끔하게 해주시면 다이는 끝납니다. 이렇게 다이를 마쳤고요. 한번 시동을 켜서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뒤로 오시면 전압 표시까지 12.7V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시거잭보다 어차피 USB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요런 USB가 낫더라고요. 이렇게 저처럼 고정되게 잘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기뿐만 아니라 뭐 트렁크 쪽에 연결을 하셔서 ACC와 접지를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 뭐 여러 방식이 있으니까요. 이런 방식이 있다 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DIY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